오늘은 호흡 수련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보려고요. 방금 저도 수련 끝나고 호흡 수련하고 명상했는데 진짜 이 루틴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올해는 거의 대부분 나날들을 혼자 수련했거든요. 그래서 수련이 끝나고 그 프라나야마 호흡 수련을 좀 했었어요. 나디 쇼다나 할 때도 있었고, 근데 저는 저한테 딱 맞는 게 까팔라바티였어요. 까팔라바티 이 호흡 수련을 했는데, 근데 이제 그거는 뭔가 고혈압이 있거나 아니면은 임신부거나 이런 분들은 안 하는 게 좋거든요. 그리고 허리 디스크 있는 분들도 별로 이렇게 안 좋아요. 왜냐하면 이렇게 복압이 되게 많이 들어간 호흡법이라서. 그래서 오늘은 내가 수련하고 뭔가 호흡 수련도 하고 싶은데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런 분들께 제일 먼저 추천하는 거는요. 우리가 아사나 수련하면서 아쉬탕가 요가는 들숨과 날숨의 길이를 똑같이 만들잖아요. 근데 일단 그게 가장 기본적인 호흡 수련이에요. 근데 이제 아사나 할 때는 길게 하질 못하니까 그냥 가만히 앉아서는 좌선 자세로 이 호흡을 길이를 맞추는 것부터 먼저 해보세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 5 카운트에 마셨다면 5 카운트에 내쉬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거를 좀 길게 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짧은 숨에 맞추시면 돼요. 긴 숨에 맞추는 게 아니라. 그래서 숫자가 누구는 5, 누구는 7, 누구는 10일 수도 있고요. 그렇게 이렇게 들숨과 날숨을 좀 길게, 길수록 좋겠죠. 길게 하는 걸 이렇게 연습을 하는 거예요. 그게 잘 되면 그 다음에는 날숨의 길이를 2배로 늘리는 걸 먼저 해보세요. 그게 이제 0단계에서 1단계로 가는 과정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4카운트에 숨을 마셨다면 8카운트에 내쉬는 거죠. 그래서 그걸 조절하는 거예요. 만약에 5카운트였으면 10카운트 동안 내쉬고. 여러분 이거 생각보다 되게 빡세요. 그래서 하시다가 호흡 수련은요, 만약에 어지럽거나 이러면 바로 멈춰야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얼굴로 압이 올라온다거나 아니면 내가 어지럽다, 어디가 이상하다 이러면 바로 멈추셔야 돼요. 근데 호흡 수련의 가장 기초 수련으로서는 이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들숨, 날숨의 비율을 1대 2로 만드는 것. 그걸 먼저 하시면 호흡을 조절하는 느낌이 어떤 건지 좀 감이 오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이제 그 숨 사이에 쿰바카를 약간 느껴보는 걸로 이제 다음 단계로 가면 돼요. 그거는 다음에 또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내가 조금이라도 뭔가 이렇게 호흡 수련을 하고 싶다, 혹은 바로 명상을 하기에는 내가 좀 불편하다, 원래 집중이 잘 안 되잖아요. 그런 분들은 이 호흡 수련을 하고 나서 명상을 하면 되게 잘 돼요.
그래서 이 호흡 수련하는 거를 추천합니다. 저는 이 까팔라바티는 좀 시끄러워가지고 <laughs> 수련실에서 어디 나가서 수련실에서 하기에는 좀 되게 좀 그럴 것 같아가지고 이 정말 핑계인데 이 까팔라바티 수련을 하고 싶어가지고 혼자 수련하는 것도 있지 않을까 약간 변명을 해봅니다. 어쨌든 근데 이 1대2의 이 호흡 수련은 티가 전혀 안 나요. 그래서 <laughs> 여러분들 수련실에서 꼭 수련 다 끝나고 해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저는 보통 오트플루티 끝나고 하는데요. 이렇게 다 수련 마무리하고 이 휴식까지 끝내고 나서 하셔도 좋고, 아니면 휴식하기 전에 이걸 하고 그 다음에 누워서 휴식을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냥 내가 어떤 흐름이 나에게 잘 맞는지를 잘 읽어보시면서 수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 나마스테.